나완비 PD, 알고보니 특수폭행 현행범, SBS 측, 삼 년간 자숙 후 복귀. SBS 금토 드라마 나의 완벽한 비서 함준호 피디가 이천이십 년 특수폭행 현행범으로 입건됐었다는 사실이 알려져 논란이 예상된다. 십삼 일 SBS 관계자는 마이데일리에 함준호 PD 관련 좋지 않은 소식으로 심려를 끼쳐드려 죄송하단 말씀드린다 며 입장을 밝혔다. SBS 측은 함준호 피디가 이천이십 년 초 주취 폭행 및 모욕죄 혐의를 받은 것은 사실이다. 하지만 피해자 모두에게 진심으로 사과하였고 이후 용서와 합의를 거쳐 법적 처분을 받았다. 며 또한 오 년 전 보도에 언급된 전과는 경범죄여서 해당 사건과는 무관한 부분이다. 해당 건으로 함준호 피디는 회사에서 절차에 따라 정직 처분을 받았으며 삼 년간 자숙과 반성의 시간을 가지고 연출로 복귀했다. 시청자 여러분의 너그러운 양해 부탁드린다. 고 했다. 최근 온라인 커뮤니티에 나의 완벽한 비서 피디가 과거 폭행 사건에 휩싸였다는 글이 올라왔다. 해당 글의 글쓴이는 이천이십 년 삼월 오일 캡처된 기사 사진을 함께 첨부했다. 이에 따르면 SBS 드라마국 피디 A씨는 삼월 일일 서울 용산구 한남동에서 만취 상태로 행인들에게 소주를 뿌리고 무차별 폭행을 하는 등 난동을 부렸다. A씨는 현행범으로 체포된 이후에도 경찰관에게 소리를 질렀으며 여성 경찰관에게 성적인 표현이 담긴 욕설을 내뱉었다. 이후 경찰은 A씨를 특수폭행, 상해, 모욕 혐의 등으로 입건했다. 경찰은 A씨가 전과가 있다는 점을 고려해 구속영장을 신청했으나 검찰이 반려했고 A씨는 귀가한 것으로 알려졌다. 해당 사건의 A씨는 함준호 피디인 것으로 드러났다. 사건 당시 SBS 측은 당사는 지난 일 일에 발생한 드라마 PD 폭행 혐의에 대해 매우 엄중한 사안으로 보고 있다. 며 이에 해당 사건에 대해 조사 중이며 사규에 따라 처리할 예정이라고 밝힌 바 있다. 그러나 함준호 피디는 해당 사건 삼 년 뒤 SBS 드라마 법전을 통해 복귀했다. 현재는 인기리에 방영 중인 나의 완벽한 비서 연출을 담당하고 있다. 나의 완벽한 비서는 최신화에서 시청률 십일 점 삼 퍼센트, 닐슨 코리아 전국 기준을 돌파하는 등 상승세를 이어가고 있다. 함준호 피디의 폭행 사건이 재점화되면서 큰 파장을 일으킬 것으로 예상된다.